카메라 보고 얘기해요. 시험 결과가 메일이나 문자로 통보가 되면 귀하의 능력은 높이 사지만 이번에는 기회가 한정되어 있어 뽑지 못하는 점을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가장.
면접 보고 떨어지면 그때 엄마가 차라리 공무원 시험 준비해라 그럴 때.
친척들은 가끔 한 번씩 만나잖아요. 만나면 너 아직도 시험만 보고 있냐? 그리고 저는 대학원을 나왔는데 대학원까지 나와서 아직까지 취업을 못하고 있냐? 이런 말이 가장.
그래서 네가 진짜 잘하는 게 뭐야? 이렇게 가슴 아팠는데 되게 바닥을 치는데 도움이 됐어요.
대기업에 취직했던 이제 친구들이랑 만나면 다음에 또 사줄게 이렇게, 나도 언젠가 한번 사야 될 텐데 또.
저를 아프게 했던 말을 생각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진짜 다 잊어버렸어요.